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료실 밖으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재활과 운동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 있는 곳으로 떠나보실까요?
이 퇴행성은 너무 안 써서 혹은 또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 다음에 관리를 잘못해서 그래서 이제 근육이 마르기도 하고 연골이 닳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퇴화라고 하죠. 노화는 될 수 있지만 우리가 퇴화는 최대한 막을 수 있다. 그런 걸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재활을 통해서 좀 더 기능의 향상을 꾀하면 좀 더 삶의 질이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재활에 있어서는 운동치료가 핵심이에요. 수술하면 힘들잖아요. 힘들 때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게 아니라 팔을 들기한다든지 병실을 이제 걷는다든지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회복이 훨씬 잘 된다는 거예요. 재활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누구한테나 이제 필요한 거죠. 특히 이제 노인분들한테는 더욱더 필요한 겁니다. 5년 전에 저도 이제 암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직장암 거의 말기였어요. 이제 수술을 한 6번 하고 항암도 한 36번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그 근간이 뭐였냐? 바로 그 운동이었어요. 항암도 훨씬 잘 이길 수가 있고 회복이 훨씬 빠르고 결국은 이렇게까지 회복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운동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 적극적으로 하시게 되면 훨씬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아마 사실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일반 운동은 우리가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뭐 헬스클럽 가서 뭐 무거운 것도 들고 이렇게 하죠. 반면에 재활운동은 이 치료 목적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활은 가능한 한 빨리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말도 있죠. 사람이 걷지 못하면 죽는다. 그래서 끝까지 걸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운동의 효과는 뭐냐? 체력이 좋아지죠. 근육 운동하면 힘이 세지니까 뭘 하나라도 더 할 수 있죠. 힘이 없으면 하기가 싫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혈액순환이 촉진이 됩니다. 운동을 할 때 근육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이 근육에 혈관이 무지무지 많아요. 그래서 근육을 쓰면 혈액순환이 많이 돼요. 이 종아리 근육 굉장히 크잖아요. 이 종아리 근육을 많이 쓰면 최대한 혈액순환이 50배까지 증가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서서 이 종아리 운동만 해도 이 몸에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된다는 거죠. 그럼 결국 혈액순환이 잘 되면 질병을 빨리 치유할 수 있고 또 예방할 수가 있어요. 질병 예방도 되고 노화 방지도 많이 되고요. 이 면역력이 또 좋아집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 또 중요한 거는 이 요즘 이제 치매가 사회적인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인지 기능이 많이 좋아지고 정신건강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운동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런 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삶을 가질 수 있으세요. 이제부터는 이제 운동하는 방법을 몇 가지 따라 좀 해보시겠어요. 팔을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하시면 어렵지 않으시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너무 세게 빨게 하지 마시고 가볍게 해주시면 어깨랑 이 날개뼈 쪽에 근육들이 이제 많이 풀릴 수가 있으세요. 벌리고 그대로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팔 비틀기예요. 요거를 하시면 되세요. 한 번에 뭐 한 10번에서 15번씩 해서 하루에 3세트를 해주시면 회전근이 좋아지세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아프신 분들은 팔을 조금 내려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평상시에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가볍게 돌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원을 그렸을 때 똑같이 타원이 그려지면 좋은데 굳은 분들은 한쪽이 좀 빠져가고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가볍게 너무 아프지 않게 하시면 좋겠어요.
아, 시원하고 좋아요.
이거 운동 뭐 다 많이 하셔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랑 허리, 골반이 같이 스트레칭 되는 그런 운동이죠. 그래서 팔을 올려서 귀에다 붙여가지고 천천히 쭉 스트레칭을 하고 또 반대로도 하시고, 그렇게 되면은 어깨, 허리, 골반이 이제 한꺼번에 스트레칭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균형 잡기가 어려우시니까 이런 데 붙잡고 이렇게 다리 들기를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한 10번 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비스듬히. 그래서 북쪽으로 한번 하고 북동쪽으로도 하시고요. 그거를 하루에 3세트 하시게 되면 골반 쪽에 근육들이 굉장히 튼튼해지셔서 걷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 엉덩이 근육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근육 중 하나예요. 저도 항암할 때 이 운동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서 굉장히 효과적이고 중요한 운동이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스쿼트 운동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스쿼트를 하게 되면 무릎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미니로 하는 거예요. 한 30도에서 45도 정도만. 그래서 이것도 좀 힘드신 분들은 벽에다가 기대고 하시게 되면 됩니다. 90도 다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세요. 그래서 요만큼만 해서 대신 횟수를 늘려가게 되면 좋으세요. 허리는 좀 펴고 이렇게 허리를 숙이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허리를 펴고 천천히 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까 종아리 근육들 튼튼하게 하면 몸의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걷기도 훨씬 좋아지시는 거죠. 그래서 이 근력 운동은 오히려 상체보다도 이 하체 쪽으로 많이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세요. 균형력이 많이 떨어지시거든요. 그래서 잘 많이 넘어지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이 균형 잡기 운동을 해주시면 이제 넘어지는 걸 많이 방지할 수 있거든요. 보통은 이제 한 발로 서 있기를 30초씩 하는데 조금 더 이제 힘이 되시는 분들은 한 발로 잡고 다른 쪽 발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균형력이 좋아지세요. 그러면 넘어지는 걸 많이 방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균형력 운동도 꼭, 꼭 하루도 빠지지 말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지 못하는 운동들을 선생님께서 조근조근하게 너무나 잘해 주셔가지고 꼭 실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좋았습니다. 내가 모르는 운동을 교수님한테 내가 질문을 했어요. 내가 그것만 해도 만족합니다. 오늘 강사님 아주 훌륭하고 잘 들었습니다.
여긴 노인지도자대학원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열정적으로 운동도 따라 하시고 강의 열정적으로 들어주셔서 굉장히 기쁘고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건강하세요.
나초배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나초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